요즘 들어 몸이 이상하다는 생각 한두 번쯤 하셨을 겁니다. 밥 먹고도 금방 허기지고 자도 자도 피곤하고 밤마다 자꾸 목이 말라 물을 찾게 되고, 그럴 때면 스쳐 지나가는 생각 하나, 혹시 나 당뇨일까? 근데 이게요, 아플 정도는 아니라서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게 됩니다. 그렇게 몇 달 혹은 몇 년이 흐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정기검진에서 의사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당 수치가 좀 높으시네요. 조절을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감정이 들어요. 겁이 나는 것도 같고 어디선가 들었던 합병증 이야기도 떠오르고 내가 그렇게 관리를 못했나 싶어지기도 하죠. 그런데요, 당뇨병은 그런 병이 아닙니다. 무섭긴 하지만 혐오하거나 숨겨야 할 병은 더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그렇게 알아낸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다행인 겁니다. 왜냐하면 이 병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병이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당뇨병 환자의 많은 수가 유전적 요인과 방심이 겹쳐서 진단받습니다. 살이 쪘다, 운동을 안 했다는 건 대부분 결과일 뿐이에요. 문제는 그걸 너무 늦게 눈치챘다는 것. 그리고 우리 사회가 숫자로만 사람을 평가하는 방식이죠. 한 내과 의사가 강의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진료실 나서면서 다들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 이거 남한테 말하지 말아야지. 왜요? 당뇨라는 말 한마디에 사람들은 관리 못한 사람, 자기 관리 부족한 사람으로 바라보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 병은 그런 결과의 딱지가 아닙니다. 당뇨병이 있다는 건 삶이 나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이제는 나도 좀 챙겨줘. 그동안 너무 애썼으니까 이제는 나 자신을 돌볼 시간이라고. 당뇨를 처음 진단받은 분들 대부분이 겪는 건 육체보다 마음의 흔들림이에요. 이제 뭐부터 바꿔야 하지? 내가 할 수 있을까? 식사며 운동이며 너무 복잡해. 그냥 약만 먹으면 되는 거 아냐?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당뇨는 평생 안고 가야 하는 병이 아니라 평생 내 삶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말이 허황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당뇨병을 계기로 삶의 방향을 바꿨고 그 전보다 더 활기찬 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정말 식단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렇게까지 절제해야 돼요? 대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식단을 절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몸이 편안한 방식으로 먹는다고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요. 저녁은 너무 늦지 않게, 배부르지 않게, 간식은 눈이 아니라 몸이 진짜 원하는 순간에만. 그리고 이거 하나, 밤 아홉 시 이후엔 물 말고 아무것도 입에 넣지 않는 것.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혈당 곡선이 달라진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비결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작은 걸 매일 하는 게 핵심입니다. 당뇨는 엄청난 결심이 필요한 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실천을 포기하지 않는 병이에요. 그걸 알고 계신다면 당뇨는 당신 삶의 장애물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돌보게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너무 거창하게 시작하려 하지 마세요. 그건 금방 지칩니다. 대신 이렇게요. 오늘 하루 조금 덜 먹고 조금 더 걸었다면 그게 바로 회복의 첫 발걸음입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고 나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바꾸려는 게 식사예요. 인터넷을 검색하죠. 당뇨에 좋은 음식, 혈당 낮추는 식단, 과일 먹어도 될까? 그런데 거기서부터 혼란이 시작됩니다. A에서는 고구마를 먹으라고 하고, B에서는 절대 먹지 말라 하고, C에서는 바나나는 금지, D에서는 바나나는 괜찮다고 하죠. 대체 뭘 믿어야 할까요? 사실 정답은 당신의 몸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혈당은 아주 정직하거든요. 무엇을 먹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당장 내 몸이 반응해 주니까요. 예전에 이런 환자분이 계셨어요. 식단을 정말 열심히 바꾸셨어요. 채소 위주, 고기 줄이고, 당 지수 낮은 음식만. 그런데 혈당이 별로 안 떨어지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분 식사량은 줄였는데 하루에 믹스커피를 세 잔 드시고 있었더라고요. 이건 그냥 커피 아닌가요? 간식도 안 먹는데요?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거예요. 당뇨병은 눈에 보이지 않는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그 행동, 그게 매일 반복되면 몸은 괜찮지 않다고 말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과일, 이야. 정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과일도 먹지 말라는 건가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당연히 드셔도 됩니다. 하지만 언제, 얼마나가 중요한 거죠. 운동 전, 아침 공복에 딱 소주잔 하나 분량의 과일을 드신다면 오히려 좋은 에너지원이 됩니다. 문제는 저녁 아홉 시 넘어 티비 보면서 손에 들린 포도 한 송이, 귤 네다섯 개, 이게 쌓이면 어느새 혈당 스파이크가 됩니다. 몸은 그걸 디저트가 아니라 폭탄으로 받아들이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거, 운동. 당뇨병에 운동이 좋다는 건 다들 알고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헷갈려 하세요. 하루 한 시간씩 걷는 게 힘들어요. 헬스장 등록해야 하나요? 무릎이 아파서 오래 못 걷겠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당뇨병에 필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리듬입니다. 헬스장을 안 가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하루에 움직이는 시간이 일정하냐는 겁니다. 예를 들어요. 아침에 잠깐 마트 다녀오는 길에 십 분, 점심 먹고 나서 사무실 복도 한 바퀴 오 분, 퇴근길에 버스 정류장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십 분, 이렇게 쪼개면 하루 삼십 분은 금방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 작은 움직임이 몸에 쌓인 당을 조금씩 아주 천천히 비워줍니다. 꾸준히 비워주면 몸은 더 이상 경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들은 자꾸 극단적으로 택하려 해요. 이제부터 단 걸 다 끊을 거야. 내일부터 무조건 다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할 거야. 밥도 반 공기로 줄일 거야. 그러다가 삼 일 만에 무너집니다. 그럼 또 자책하죠. 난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천천히라도 계속하는 거예요. 당뇨병은 더 많이, 더 열심히보다 내 몸과 오래 잘 지내는 방법을 찾는 과정입니다. 한 번은 어떤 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당뇨가 제 인생을 망친 줄 알았는데 지금은 오히려 덕분에 살고 있어요. 이해가 안 되죠? 근데 그분 당뇨를 진단받고 나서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위해 밥을 차려 먹었고, 처음으로 혼자 걷는 시간을 가졌고, 처음으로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였대요. 그 전까지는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았고 자기 몸은 늘 뒷전이었대요. 그러니 당뇨는 질병이라기보다 삶이 나에게 던진 마지막 신호였던 거죠. 당뇨병을 진단받은 사람들 대부분은 식사나 운동만 신경 쓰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두 가지를 결정짓는 하나의 축이 있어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하루하루 쌓이는 감정의 찌꺼기, 내 마음속을 가득 채운 부담과 걱정, 그게 결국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혈당까지도 천천히 확실하게 흔들어 놓습니다. 한 내분비내과 의사가 말했습니다. 자신의 진료실을 찾은 환자 중 가장 빠르게 회복한 사람들은 의외로 혈당을 직접 관리하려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다고요. 그들은 이렇게 말했답니다. 선생님, 전 그냥 요즘 너무 답답해요. 잠을 잘 못 자요. 사람들 만나는 게 부담스러워요. 이 의사는 그 환자들에게 혈당 수치 대신 하루 삼십 분 산책을 권했고 밤 열한 시 전엔 무조건 눕도록 했으며 가장 가까운 친구 한 명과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식사를 함께 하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환자들의 수치는 서서히 하지만 아주 꾸준하게 내려갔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스트레스는 우리 몸속 혈당 스위치를 켜는 진짜 원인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키는데 이 코르티솔은 혈당을 비상 상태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잘 먹고 운동을 해도 스트레스가 과하면 몸이 계속 혈당을 올리는 것입니다. 심지어 수면의 질도 마찬가지예요. 밤에 깊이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고 자주 깨고 이런 날이 반복되면 멜라토닌과 인슐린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당뇨병이 단순한 식생활 문제가 아니라는 것, 이제 감이 오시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 그럼 어떻게 스트레스를 줄이나요? 이건 참 말처럼 쉽지 않죠. 그래서 그 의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의 하루에 당신만의 시간을 딱 삼십 분만 넣어보세요. 그건 명상이 아니어도 돼요. 책 한 장 넘기기, 음악 듣기, 가벼운 정리정돈, 한 잔의 따뜻한 차, 혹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창밖 보기. 그 삼십 분이 혈당을 내리는 약은 아니지만 당신을 다시 당신답게 만드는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 즉 사람들과의 관계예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단식을 하거나 저녁 약속을 아예 피하려고 하세요. 처음엔 그게 맞는 것 같죠. 내 건강이 먼저니까, 남들과 있으면 유혹도 많고 피곤하니까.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혼자가 되는 순간부터 몸보다 마음이 먼저 아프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식사를 함께할 사람, 마음을 나눌 친구, 가벼운 안부라도 물어주는 이웃이 당뇨병과 싸우는 데 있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어떤 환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친구들이랑 만나서 웃고 나면 그날은 아무리 단 걸 먹어도 혈당이 잘 안 올라가요. 물론 과장이겠지만 그 안엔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죠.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닙니다. 함께 웃고, 함께 걷고, 함께 나눌 사람이 있어야 우리는 몸도 마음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당뇨병은 식단도 중요하고 운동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걸 지탱하는 건 감정이고 사람이고 균형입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게 아니라 삶을 다시 조절하고 나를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중이에요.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너무 조급해하지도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이 글을 읽고 있는 바로 그 자세가 이미 회복의 첫걸음이니까요. 당뇨병은 없는데 혈당이 좀 높대요. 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거기서 방심을 시작하죠. 아직 병은 아니래. 조금만 조심하면 된대. 운동 좀 하면 괜찮다더라. 그런데요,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뇨병보다 더 위험한 건 전 단계입니다. 왜냐고요? 당뇨병은 진단을 받으면 그때부터라도 신경을 쓰게 됩니다. 약도 먹고 식단도 조절하고 주변 사람들도 챙겨주기 시작하죠. 하지만 전 단계는 너무 애매합니다. 증상도 없고 약도 처방받지 않고 사람들도 괜찮다라고 하니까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눈에 안 띄게 선을 넘게 됩니다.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이 백십이 나왔어요. 의사가 조금 높은 편이네요. 관리 잘 하셔야 해요라고 했죠. 그래서 그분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단 삼 일 동안만요. 그 뒤로는 바쁜 업무에 치이고 야근, 회식, 스트레스로 다시 원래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일 년 뒤 당화혈색소 수치는 육 점 육으로 올라갔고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그땐 왜 이렇게 가볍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루에 믹스커피 두 잔, 저녁 간식 조금, 그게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습니다. 그분의 말을 듣고 있으면 마치 우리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습니다. 작은 것 하나, 그게 매일 반복되면 결과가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부터 조심해야 할까요? 의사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과일, 커피, 고구마, 이 세 가지부터 점검해보세요. 이 셋은 겉보기에 건강한 이미지가 강해서 많은 분들이 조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먼저 과일, 자연식품이고 비타민도 많죠. 하지만 당뇨 전 단계나 당뇨 환자에게는 과일의 당도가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밤늦게 먹는 과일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어요. 혈당 스파이크는 단시간에 수치가 급격히 오르는 현상인데 이를 반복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되고 당뇨 진행을 앞당깁니다. 과일을 먹고 싶다면 아침에 운동 전에 소량으로 한 끼 과일은 소주잔 하나 분량이면 충분합니다. 이건 실제 의사들이 가장 자주 하는 조언이기도 해요. 다음은 믹스커피. 이건 생각보다 훨씬 많은 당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커피가 아니라 거의 디저트 수준이죠. 믹스커피 한 잔의 당분은 작은 초콜릿바 하나를 먹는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걸 하루에 두세 잔씩 마시면 나는 간식을 안 먹는데도 왜 혈당이 안 내려가요? 그 질문에 해답이 됩니다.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메리카노, 블랙티, 보리차 같은 무가당 음료. 입이 심심할 땐 차라리 물을 천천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고구마는 식이섬유도 많고 포만감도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실 당지수가 높은 음식입니다. 특히 구운 고구마는 당 성분이 농축되어 한 개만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고구마를 먹지 말라는 건가요? 그게 아닙니다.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건 괜찮지만 밥을 먹고 후식으로 먹는 건 피해야 한다는 거죠. 또한 고구마의 종류나 조리 방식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도 달라집니다. 군고구마보다 찐고구마, 단호박보다는 무, 오이, 브로콜리 같은 저당 채소가 더 좋습니다. 당뇨병은 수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습관의 병이고 반복의 병이고 방심의 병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작은 습관으로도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병입니다. 당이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면 이건 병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한 내과 의사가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그 신호를 겁으로 받아들이기보다 기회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사실 이 병을 처음 마주했을 땐 무언가를 끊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먼저 조여오곤 합니다. 단 걸 끊어야 하나, 밥을 절반만 먹어야 하나, 아예 저녁 약속은 피해야 하나. 그런데요, 그렇게 모든 걸 끊는 방식으로 가면 오래 못 가요. 몸은 따라줘도 마음이 점점 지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조금 바꿔봐야 해요. 무엇을 끊을까가 아니라 무엇을 더할까로요. 예를 들어 볼까요? 저녁 늦게 출출할 때 과일이나 과자를 찾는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더해보는 거예요. 아침에 출근할 때 계단 한 층만 올라가 보는 걸 더해보고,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티비 켜기 전에 창문을 열고 잠깐 바람을 쐬는 시간을 더해보는 거예요. 이런 아주 사소한 더함들이 어느 순간 우리 몸의 리듬을 바꿉니다. 이건 누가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고요. 몸이 스스로 기억하게 만드는 훈련이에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이런 기분이 듭니다. 요즘 이상하게 몸이 가벼워졌네. 전에 같으면 이 시간에 과일 찾았을 텐데. 안 먹어도 괜찮네. 혈당기 수치도 예전보다 많이 내려갔네. 이런 변화는요, 극적인 선언이 아니라 꾸준한 다정함에서 옵니다. 내 몸을 혼내지 않고 달래주듯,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면 잘했어. 그렇게 하루하루 쌓아가는 거예요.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엔 겁이 났어요. 내가 이 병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을까? 혹시 실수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닐까? 그런데 어느 날 혈당을 재고 나서 웃음이 나왔대요. 수치가 별건 아니었는데 그 수치를 위해 자신이 해낸 작은 노력이 떠올랐던 거죠. 매일 저녁 간식을 줄이고 마트 갈 때 일부러 멀리 주차하고 밤 열한 시 전엔 무조건 눕기로 마음먹고, 이건 누구에게 강요받은 것도 아니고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니에요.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약속이었죠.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면서 그분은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느꼈다고 했어요. 사실 당뇨병이라는 이름은 우리를 자꾸 무서운 병, 철저한 관리, 평생 조심해야 할 문제로만 인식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 속엔 아주 다른 얼굴이 숨어 있어요. 지금이라도 나를 다시 들여다보게 해준 기회, 다이어트를 핑계로 미뤘던 운동을 드디어 시작하게 만든 계기, 가족과의 식탁을 치유의 시간으로 만든 병. 당뇨병을 안고 살아가는 건 결코 쉽진 않지만 결코 끝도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삶의 방식이 당신 안에서 자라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처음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이미 시작했잖아요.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스스로를 돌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몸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지만 회복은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절대 혼자 오는 게 아니에요. 늘 함께하는 마음이 있고 같은 길을 걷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당뇨병을 겪다 보면 몸이 보내는 신호들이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어느 날은 괜찮은 것 같다가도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고, 이럴 땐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죠. 아, 오늘은 혈당이 많이 오른 건가 보다. 아니면 너무 떨어졌나? 하지만 사실 많은 경우 그건 몸의 당 수치보다 마음의 불안이 먼저 움직인 결과일 수도 있어요. 한 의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당뇨병은 혈관의 병이지만 처음부터 혈관을 무너뜨리는 건 감정입니다. 특히 불면과 스트레스, 이 두 가지는 혈당 수치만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를 보는 방식까지도 바꿔버립니다. 예를 들어요. 하루 종일 과식도 안 했고 커피도 줄였고 운동도 했는데 몸이 축 처지고 기운이 빠지고 자꾸 짜증이 나고 우울해진다? 이건 혈당보다 수면과 감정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기분이 가라앉을수록 식욕이 올라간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고 이게 우리 뇌의 당을 더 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니 단계 당기는 거죠. 그걸 막으려면 단순한 식단 조절로는 부족해요. 우리가 해야 할 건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당뇨 관리란 말을 잘 안 씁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죠. 당신의 삶을 조율하세요. 수치 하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잠자리에 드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고 기분이 처질 땐 산책을 나가고 화를 억누르지 말고 말로 풀어내고 그런 게 다 결국 혈당을 안정시키는 실천이 되는 거예요. 한 여성 환자분의 이야기입니다. 육십 대 초반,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많았고 불면증이 심했죠. 혈당은 늘 기준선을 넘나들었고 식단도 꽤 조심하고 있었지만 컨디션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처음 병원에서 들은 조언은 잠부터 좀 주무세요였어요. 그래서 작게 바꿔봤답니다. 밤 열 시엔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한 시간 전부터 조명을 줄이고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고 마지막엔 짧은 명상 앱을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처음엔 잠이 안 왔지만 일주일, 이주일 지나자 몸이 달라졌어요. 무거웠던 컨디션이 가벼워지고 오히려 식단보다 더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해요. 그리고 삼 개월 후 그분의 혈당 수치는 당뇨병 전 단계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몸은 마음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마음은 하루하루의 리듬과 환경을 따라가요. 혈당 수치를 바꾸고 싶다면 먼저 하루의 구조부터 점검해 보세요. 아침은 일정한가요? 잠드는 시간은 안정적인가요? 감정이 흔들릴 때마다 무언가를 먹어서 위로하진 않나요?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지는 않나요? 이런 질문들이 당뇨를 관리하는 데 있어 의외로 가장 근본적인 해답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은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내 숫자가 아니라 내 하루를 바꾸는 사람이다. 당뇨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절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내 삶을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나를 다그치지 않고 내 몸을 두려워하지 않고